오병이어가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헛된 마음으로 왕으로 삼으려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흩으셨고 제자들에게는 특별히 속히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혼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한참을 예수께서 산에서 홀로 기도하신 것 같습니다. 그가 기도를 끝나고 제자들에게 다가왔을 시간이 밤 사경이었다 말씀을 하는데요. 밤 사경은 지금 시각으로 새벽 3시나 4시경, 우리 새벽 기도할 때쯤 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시간이면 이미 제자들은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게네사렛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 있을 시간이었지만 어쩐 일인지 제자들은 아직까지도 배 위에 바다 가운데 있었습니다. 수리나 떠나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거는 약 육지에서 떠나 한 2, 3km 정도밖에 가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병이어가 끝나고 예수께서 기도를 마치실 때까지 대략 시간이 한 5, 6시간 정도 지났을 거라 예상을 할 수 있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제자들은 여전히 풍랑과 싸우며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 하겠습니다. 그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시지요. 놀랍게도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걸어서 찾아오십니다. 그것을 보던 제자들이 유령인가 라고 하며 놀라 소리 질렀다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다, 안심하라 하였더니 베드로가 정말 주님이십니까? 그렇다면 저로 명령하여서 주님께로 바다 위를 걸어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라 하십니다. 베드로가 용감하게 바다 위로 뛰어듭니다. 몇 걸음을 걷다가 바람과 파도를 보면서 무서워하여 바다에 빠지고 맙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께서 말씀을 하시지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 상황이 과연 믿음을 말씀하는 내용인가? 어떤 믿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것일까? 보통 상황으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풍랑이 있는 바다를 걸어오실 수 있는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베드로가 예수님과 비슷하게 풍랑이 있는 바다를 걸을 수 있는가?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믿음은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바다 위에 거니시는 모습을 몇 번 이야기를 하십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라는 말씀이 창세기 1장 3절에 나옵니다. 아직 모든 것이 질서가 잡히기 전 혼돈과 공허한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온 땅을 두루 다니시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 상황에서 세상은 물로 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바로 물 위에 거니시는 하나님의 모습, 창조주의 권능을 나타내시는 모습입니다. 세상에 있던 모든 공허와 혼돈들, 여러 가지 무질서를 질서로 바꾸시기 위하여 준비하시는 모습이 물 위에 다니시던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또 한 번의 물로 세상을 덮으시고 그 위에 다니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노아의 홍수 가운데 있었던 사건인데요. 방주에 탄 생명만이 살아남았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계셨음을 보이십니다. 시편 29편 3절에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죄로 엉망진창이 된 세상을 물로 정화하실 때 온 세상을 물로 덮으신 다음에 하나님은 그 물 위에 계셨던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약간 이와는 다른 상황이지만 물이 결코 하나님을 뒤덮지 못했던 사건이 또 있습니다. 분명히 물이 있어야 될 바다인데 그 물을 치우고 물을 땅처럼 밟고 지난 사건, 바로 홍해를 건넌 사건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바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물을 육지를 밟듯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셨던 이 놀라운 사건은 예수께서 지금 물을 땅을 밟듯 밟고 계시는 사건과 비슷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구약의 배경들을 통하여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세상 그 무엇도 나의 권세를 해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다의 거스름이 예수님의 행동을 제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을 집어삼킬 듯 달려드는 파도이긴 하지만 예수님께는 발밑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세상에 움직일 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모든 권세를 그 발 아래에 무릎 꿇게 하시는 창조주의 권능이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배에 올랐을 때 이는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 위로 거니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건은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만 바라본다면 베드로가 우리에게 몇 발짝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풍랑이 있는 세상을 거닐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 바다 위로 걷게 하시든지 아니면 그 바다를 갈라 바다를 육지되게 하여 걷게 하시든지 그 모든 상황에 휘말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만을 보고 걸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만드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겠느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며 예수님께로 다가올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험한 세상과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그 바다가 잔잔하건 풍랑이 일건 우리는 바다 위로 우리 힘으로는 결코 건널 수 없습니다. 뭔가 도구가 필요하든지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든지. 그러나 어떤 도구로도 바다를 지나는 것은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다가 어떤 상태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님이 분명히 오늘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십니다. 주님만을 바라볼 때 그 바다가 어떤 상황이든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무섭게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로 고정되어 있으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참으로 놀라 자빠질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바다 위로 거닐었던 최초의 사람이자 마지막 사람 베드로와 같이 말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두려워 잠시라도 그 시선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또 바닷속으로 빠져들고야 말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이끌어 주시는, 그리고 다시금 그 믿음을 소유하도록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진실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를 돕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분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다시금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펼쳐져 있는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채워주시도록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고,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함으로 세상에 빠지지 않고 온전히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간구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이 넉넉한 믿음을 통하여 온전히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